좀 짧게 진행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요. 조금만 이제 좀 살펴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이 장표는 이제 뭐 보시는 것 같이 너무 우리가 많이 익숙하게 본 어, 장표인데요. 어, 우선 자연냉매가 처음에 이제 등장을 했고, 그 다음에 천구백삼십 년도에 합성냉매가 등장함으로써 합성냉매의 이제 시대가 쭉 진행을 되다가 최근 들어, 아니, 최근 들어서가 아니죠. 이제 오디피나 지더블유피 같은 이제 환경 규제가 강화됨에 따라서 이제 합성냉매, 에, 아마 바람이 불어서 조금 흔들리는 것 같은데 네, 책자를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어쨌든 환경 규제 강화에 따라서 이렇게 그 합성냉매가 시대가 이제 저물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이십사 년도 삼월에 그 이유에서 F-gas regulation이 또 강화가 됐고, 최근 이번 달로 알고 있는데요. 그 미국의 아이알에이와 대응할 수 있는 그 유럽판 아이아이알, 즉 이제 유럽의 Net Zero Industry Act도 이제 발의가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렇듯 이제 점점 이제 합성 냉매 사용이 점점 어려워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 있는데요. 그 피파스 같은 경우 오늘도 역시 많은 분들이 언급을 하셨습니다. 근데 왜 피파스가 이제 문제가 되느냐라는 게 개인적으로 좀 궁금해서 스터디를 해봤는데요. 네, 피파스 같은 경우에는 다들 아시다시피 이제 불소가 이제 들어가 있는 것인데, 이것이 결국에는 티에프에이라는 이제 산으로 변환하는 것이거든요. 네, 좀 예를 들어서 좀 살펴볼 텐데요. 우리가 에이치에프오, 그러니까 대체냉매라고 불리는 일이삼사 와이에프 차량에서 많이 사용되는 냉매가 이제 우측에 그런, 잠시만요. 저쪽 이제 가운데 이제 다이어그램에서 우측편인데요. 어, 책자를 보시면 조금 더 이제 명쾌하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일이삼사 와이에프 같은 경우에는 백 퍼센트 티에프에이로 변환이 되는데, 그 변환 과정을 살펴보면 이제 대기상에서 이제 누설이 됐을 때 대기상에 올라가겠죠. 이럴 때 이제 유브이를 쪼이게 됩니다. 유브이를 쪼이게 되면 얘가 이제 hydroxyl radical이라고 아주 이제 반응성이 높은 상태에 이제 전자쌍이 매칭이 되지 않은 이제 마이크로초에서 어 한 몇 초 간격에 존재하고 있는 radical이라는 것이 존재를 하고, 이 radical이 이 그 냉매를 쪼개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은 그 지더블유피라고 하는 것이 대기 내에서 이 냉매가 얼마나 존재할 수 있느냐인데, 그 결합 에너지가 작다. 그 올레핀 같, 그 에이치에프오 같은 경우는 올레핀이니까 불포화 결합이 되어 있어서 기존에 뭐 우리가 알 십이나 뭐 알 이십이 같은 경우에는 지더블유피가 낮은 게 이런 radical이 반응했을 때 더 빨리 깨진다는 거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보시다시피 이제 왜 그 그러면 기존에 이제 일, 이, 삼, 사 와이에프가 올라가서 이제 깨졌는데 깨진 거를 쭉 따라가다 보면 결국엔 최종 프로덕트가 이제 티에프에이인데요. 이가 이 티에프에이 같은 경우에는 물이랑 되게 잘 섞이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여기에서 이제 대기 내 수분과 섞여서 이제 비가 돼서 내려오는 경우에는 이제 바다로 이제 누적이 되거나 강이나 이런 데 누적이 되는데요. 이럴 때 이제 제가 방금 말씀드린 냉매까지 깨지는 드라이빙 포스는 그러니까 유에이에서부터 출발하는데 물에 이제 이 티에프에이가 들어가게 됐을 때는 유에이가 물속으로 투과할 수 있지를 잘 못합니다. 표면에 한 몇 센치만 이제 유에이가 투과가 되고 실제로 그 hydroxyl radical 정도에 생성할 수 있는 에너지를 만들지 못하기 때문에 그러면 티에프에이가 점점 이제 바닷속에 누적이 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티에프에이 같은 것이 결국에는 해양 생태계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명확하게 우리가 연구가 진행이 됐어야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도 악유가 많고 discussion을 하고 있는 단계지만 우리가 모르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이렇게 계속 사용을 하는 것이 맞냐라는 논쟁이 이제 유럽의 중심으로부터 이제 출발한 걸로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논의는 지금도 이어지고 있고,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그러면은 우리가 앞서 이제 자연 합성냉매 처음 시작해서 오디피 오존층 깨, 깨 버리니까 이거 쓰지 마, 지더블유피 높으니까 쓰지 마, 그러면 피파스 어 이거 티에프에이 발생되니까 쓰지 마, 이런 식으로 이렇게 계속 뭔가 새로운 어, 규제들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앞으로 이렇게 또 다른 새로운 관점을 가지고 규제가 나타나리라는 또 아, 나타나지 않으리라는 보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과연 그 사업을 하시고 냉매 선택하는 데 입장에서는 그 불확실성을 가장 줄일 수 있는 냉매가 무엇일까라는 고민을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제 자연 냉매라는 것은 우리가 과거부터 써왔고 불확실 그 불안전성, 그러니까 결국 화염성이 있다는 거에 대한 이슈만 있다. 그건 너무 명백하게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전체적으로 봤을 때 불, 그 우리가 모르는 거는 좀 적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자연냉매 같은 경우에는 가격 변동성이나 이런 측면에서는 상당히 안정적이고, 어, 천구백, 아, 이천십칠 년도에 갑자기 수급 불균형이나 이제 가스 쪽이 결국에는 이제 냉매도 이제 화학 제품이다 보니까 이쪽에 가격의 변동성이 상당히 컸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백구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기 아래쪽에 보이는 백 퍼센트 그 그래프에서 움직이지 않거든요. 그만큼 이제 가격, 가격도 저렴하고 이제 뭐 그 가격 변동성도 적다는 것은 결국에는 사업, 산업을 유지하시거나 뭔가 사업을 이어가시는데 불확실성을 확실히 줄일 수 있는 냉매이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가연성 냉매라는 것이 무엇이냐? 그러면 이, 이거는 결국에는 천칠백 년도 때부터 천팔백 년도 중반이면 대부분 이 가연성 냉매에 대한 물성이나 이런 것들은 나타났었고요. 그래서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가연성 냉매를 활용한 냉방 시스템이 우리의 처음 시작이었기 때문에, 그러면 좀 살펴보면은 그 좌측 그림과 같은 코퍼랜드, 다들 알고 계신 거죠. 네, 코퍼랜드사에서 그 이소부탄을 가지고 condensing unit을 만들었던 게 무려 천구백이십육 년도 박물관에 있는 건데, 그리고 우측 같은 경우에는 알이구십 프로판을 이제 연속 연료의 이제 냉각을 위해서 좀 활용했던 시스템이고요. 이처럼 천구백삼십 년대 이전에 이미 이런 냉방, 자연냉매를 활용해서 냉방을 했다라는 기술. 그러면은 우리가 이렇게 다 기술 개발 끝난 거 아니냐라는 생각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 장표를 조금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이건 영국 사례입니다. 이제 제일 상-, 상부에 있는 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어, 영국 노동자의 연간 이제 치명적인 사상, 아, 그러니까 상처를 받으신 분이나 이제 사망하신 분인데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상당히 줄어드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어, 이 얘기는 결국에는 사회에서 요구하는 안전성이나 이런 것들이 강화가 되기 때문에 점점 줄어드는 거죠. 결국엔 천구백 년도 초에는 그냥 강한 자들만 살아남을 수 있는 시대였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은 이제 누구나 안전한 시대로 나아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래쪽 그림 같은 경우에는 유럽 내에서 기존의 냉장고에 이제 비가연성 냉매였던, 어, 일삼사에이를 아마 썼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천구백 년도 중후반, 아, 천구백구십 년 중반부터 아마 그, 그 그린피스 쪽에서 요구해가지고 가연, 그 자연냉매를 대체하게 되면서 이천 년대부터 이제 쭉 살펴보시면 백만 대 판매된 백, 그 냉장고당 이제 화재 발생률이 조금씩 이제 줄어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영국 사례이긴 한데요. 그 점점 이제 안전한 사회로 나아가고 있다, 이 트렌드를 볼 수가 있어서 궁-, 궁금해, 이렇게 나아가는 데 있어서 결국에는 이런 규제들이 강화가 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이제 최근까지 쭉 내려오고 있는데, 과연 가연성 냉매 관련된 규제 같은 경우에는 아이이에이 육공삼삼오 이사십 요게 있는데요. 어, 육 버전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팔 년, 최근에 이 칠 버전이 이십이 년도에 개정이 됐는데요. 좀 더 찾아보니까 팔 버전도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한 이천이십오 년도에 아마 publish를 예정을 하고 있는데, 과연 이것들이 뭔가 좀 어떤 상태인가 봤더니 그 최종 국제표준 초안 단계로 넘어가는 것을 승인한 단계.
라고 하더라고요. 그, 그래서 요 분들이 뭐 하시는 분들이 좀 찾아보니까 티씨 육십일에 에스씨 육십일 디라는 곳에서 이제 활동하신 분인데, 우리나라는 P 멤버로 이제 결정, 그러니까 투표할 권한을 가지신 분들이 있으신 것 같고요. 이분들이 어떤 분인가 보니까 이제 국가기술표준원에 한 두 분 정도가 여기에 참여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아까 사례로 이제 영국 사례를 봤는데, 그럼 우리나라는 과연 어떠한가 그, 그 좀 살펴봤는데, 국가 화재 정보 시스템, 예, 소방청에서 정보를 이제 공, 이렇게 공공 데이터로 보내주는 게 있어서 좀 십 년치를 뽑아봤습니다. 어, 상부에 있는 것은 이제 월별에 따른 화재 발생을 이제 좀 plot을 해봤고요. 아래쪽 같은 경우에는 연별로 좀 표시를 해봤는데, 앞선 그래프는 여기 연별에서 판매량을 나눠준 normalizing한 값인데, 요거는 그냥 이제 총 화재 발생량입니다. 그래서 뭔가 증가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그 김치냉장고가 누적 판매량이 계속 증가할 것이라고 예상이 되기 때문에 그 값은 영국과 같이 줄어드는 것이 아닌가라고 예상을 합니다. 여기서 좀 독특한 점이 이제 냉장고 같은 경우에는 유월부터 팔월 뭔가 무더운 그 여름철 시즌에 화재가 발생하는 것이 뭔가 패턴적으로 보여지고, 그에 반해서 김치냉장고는 그런 패턴이 좀 보여지지 않고요. 그 우측 하단의 김치냉장고 연간 화재 발생 건수가 조금 꾸준하게 증가했었던 건 모 회사의 김치냉장고가 릴레이 쪽에 문제가 있어서 전체적인 리콜을 했던 사례가 있죠. 아마 그 건이 좀 이 데이터에 반영이 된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좀 더 더 관심 있게 보고 있는 냉장고와 이제 냉난방기, 그 결국에 히트펌프죠. 확실히 이제 뭔가 계절에 따른 패턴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름철에 냉장, 아, 에어컨. 에어컨이 많이 가동되는 여름철에 화재가 발생하고, 히트펌프는 겨울철에 발생하는 것이 데이터상에서는 보이고 있고요. 이, 이것이 왜 그런지는 아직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가동 시간에 연관돼서 화재 발생이 뭔가 연관관계가 있는 것 같다라고 이제 데이터를 통해서 좀 살펴볼 수 있었고요. 이것은 이제 기사에서 발췌한 것인데요. 어, 정확한 뭐 연구는 아닌 것 같고 그 원인을 조사한 소방청의 데이터에 의해서 이제 plot을 하신 것 같은데, 어, 기계적인 요인보다는 전기적 요인, 아까 그 모 회사의 그 김치냉장고 사례와 같이 어, 전기적 결함에 의해서 이제 발생한 화재가 많다라고 이제 데이터상으로는 보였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아, 좀 조심해야 되는 것은 냉매가 사용됐던 것은 가연성 냉매가 사용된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에어컨과 히트펌프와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 데이터는 에어컨 데이터다 보니까요. 그래서 만약에 가연성 냉매를 활용했을 때 과연 우리가 얼마나 안전성을 확보할 수 있는지에 대한 고민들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연성 냉매 활용하는 기술들을 조금 분야별로 간단하게 살펴볼 것인데요. 가정용 같은 경우에는 monoblock 너무나 유명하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스플릿 타입의 냉매가 그 냉방을 해야 되는 공간까지 냉매가 들어가느냐, 그렇지 않고 monoblock은 이제 외부에 이제 냉매가 돌게끔 하고, 실제로 그 우리가 컨트롤해야 되는 존으로는 이 차 측 유체가 돌게 됨으로써 실제 냉매에 대한 이슈들을 좀 적게 하는 monobloc이 이제 이슈, 아, 좀, 어, 대, 다, 네, 대중적으로 좀 이제 많아질 것 같고, 실제로 프랑크푸르트의 작년에 이제 대, 대다수의 업체들이 이 알 이구공 monoblock 모델을 출시를 했거나 할 예정으로 이렇게 보도가 됐고요. 어, 차량용 중에서 이제 트럭 쪽을 좀 살펴봤는데요. 그래서 이것은 이천십오 년도에 있었던 프로젝트입니다. 남아공의 어떤 업체가 그 독일의 이제 국제개발기구, 우리로 치면 코이카 같은 어, 어, 기관과 함께 이제 트럭용 냉방 시스템을 개발을 했는데요. 여기서 조금, 어, 보실 것이 우측 상단에 이제 어떻게 가연성 냉매를 가지고 연구를 할 것이냐에 대한 가이드라인처럼 이렇게 제시를 하고 있어서, 결국에는 이제 자, 차량이다 보니까 어, 물론 이제 충진량을 줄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떨리는 것들을 어떻게 좀 타이트하게 맺-, 어, 잡아줄 것이냐, 그리고 누설이 됐을 때 어떻게 shut off를 할 것이냐에 대한 부분들도 연구를 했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조금 흥미로웠던 부분들이 이제 차량에 넣기 위해서 컴팩트한 시스템을 만들어야 될 필요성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suction accumulator와 liquid receiver를 통합한 형태로 이제 적용을 했고요. 어, 실제로 이렇게 개발됐던 것이 상용화가 됐고 얼마나 판매가 됐는지는 이제 follow-up이 안 되는 상태인데 혹시 알고 계신 분은 좀 정보 좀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상부에 있는 거는 이제 자동차 회사, 국내 유명한 공조회사 어, 내용을 이제 이번 여름, 아, 이번에 이제 그 학회 발표가 있으셨, 있, 있어서 듣고 왔었는데요. 그 그림은 그쪽 그림이 아니고요. 그 말씀 문제가 있어서 그래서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제 그 모듈화, 아까 그 건물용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냉매가 실제로 도는 것은 최소화하는, 그 소형화를 해가지고 최소화를 시키고 실제로 우리가 캐, 캐빈의 이쪽에서 냉방을 해야 되는 곳은 이 차층 유체가 돌게끔 하는 시스템을 적용함으로써 냉매 충진량을 감소시킬 뿐만 아니라 이제 이 차층 유체는 결국에 물이나 brine을 쓴다는 얘기거든요. 이럴 때는 아무래도 좀 그 설계의 자유도가 높아질 수, 네, 자유도가 높아질 수 있어서 좀 유연하게 적용할 수 있다라고 발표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뿐만 아니라 이제 냉매 냉난방 시스템은 이제 전기차의 발열구인 이제 배터리나 이제 모터부와 연, 연결해서 최대한 열을 활용하겠다라는 열관리 시스템의 열 효율 향상에 대한 부분도 고려하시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은 이제 철도용 HVAC 시스템에서도 이제 알 이구공, 그러니까 프로판을 활용한 사례가 있어서 좀 갖고 와봤는데요. 이 업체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설계할 당시에 이제 기존 일삼사 에이를 대체하기 위해서 씨오투랑 에어도 좀 고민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씨오투 시스템 대비해서 알 이구공을 선택을 하면 아무래도 무게가 십 퍼센트, 그러니까 유닛당 한 팔십 킬로그램를 줄일 수 있었기 때문에 그 결국엔 최종적으로는 이구공을 선택했다라고 밝히고 있고요. 어, 아무래도 이 그 무게 감소의 주된 원인은 이제 그 씨오투의 그 고압 쪽 라인들이나 component들의 무게가 무겁기 때문에 됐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향후 연구 개발 방향에 대해서 간단하게 summary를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뭐 가연성 냉매 같은 경우에는 한계가 분명히 있지 않습니까? 가, 결국에는 가연성을 가지고 이제 가진 냉매를 어떻게 활용할 것이냐. 지금으로서는 이제 설비 용량을 제한을 두고 있습니다. 아까 그 육삼삼, 육공삼삼오 같은 경우에도 가연성 냉매에 얼마를 써라 이렇게 딱 정해놨거든요. 그러면은 이렇게 정해진 것을 어떻게 활용할 것이냐에 대한 고민을 해봤는데요. 그 경우에는 이제 총 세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그 기존의 이제 설비 용량 제한을 그냥 그대로 활용하되 어떻게 이 용량을 크게 해서 그러니까 난방 용량을 크게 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현을 할 수 있느냐가 첫 번째 이제 중앙 분산 펌프 네트워크고, 이거는 바로 뒷장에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두 번째는 이제 결국에는 냉매 그 용량은 그, 그대로 갖고 가되 충진량을 줄이면, 그러면은 거꾸로 생각하면 충진량 대비 생산 열량이 늘어나는 것이니까 이렇게 한번 연구를 해보자라는 것이 두 번째. 나머지는 아 그게 아니고 충진량을 오히려 증가해도 안전성에 문제가 없으니까 오히려 충진량을 늘리는 쪽으로 더 연구를 해보자 라는 것이 이제 세 번째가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성능 효율 개선 필요는 이거는 다른 시스템들과 이제 비슷하게 이제 component 효율이나 이런 것들을 대해서 진행하는 것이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기존에 사용하지 않았던 적용처들을 확대하는 쪽의 연구를 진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우선 첫 번째 기존의 냉매, 아, 충진량을 변경하지 않고 어떻게 열 용량을 늘릴 수 있느냐에 대한 연구이고, 이 연구 같은 경우에는 저희 연구원이 이제 여기 이길봉 실장님께서 하고 계신 과제인데 설명을 드리면 이렇습니다. 어, 결국에는 이 과제는 이제 전기화, 그러니까 건물, 우리로 치면 아파트를 어떻게 전기화할 것이냐, 그러면 아파트의 난방을 어떻게 할 것이냐, 이 질문인데요. 기존에는 이제 보일러를 가지고 난방을 했었던 것을 이제 히트펌프로 대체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할지에 대한 고민을 했습니다. 그래서 해, 저희가 이제 솔루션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중앙에서 이제 씨오투 그 히트펌프를 좀 대형으로 구성을 해놓고 이제 중온 네트워크를 구성합니다. 그래서 중온 네트워크까지는 씨오투 시스템에서 관리를 하고, 이제 열수요청, 그러니까 각 가정마다 요구하는 열 부하들이 각각 다르고 시간대도 다 다를 텐데, 그럴 때는 각 가정마다 이제 알이구공 시스템을 이제 설치를 해서 작은 용량이지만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이렇게 이제 중앙과 분산 cascade 형태의 이제 연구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 이 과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앙과 분산이 어떻게 연계를 해야 되는지 알고리즘뿐만 아니라 열저장과 이제 환기 유닛까지 같이 연구를 함으로써 건물에서의 탄소 중립을 이뤄갈 수 있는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충진량을 줄이는 방법인데요. 결국에는 어, 시스템의 체적을 줄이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결국에는 요 지은 장표 같은 경우에는 비대칭 열교환기인데요. 비대칭형이라고 하는 것은 그 판형 열교환기의 단면을 잘랐을 때 지금 중간에 보시는 그림과 같이 A와 B처럼 단면적이 달라지는 걸 볼 수 있는데요. 대칭형 열교환기 같은 경우에는 저 단면적을 잘라봤을 때 A와 B가 동일한 면적이라면 비대칭형 열교환기는 A 면적이 작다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이 A라는 면적에 냉매를 흘리게 되는 겁니다. B라는 면적 곳에는 이제 이 차층 유체인 물이나 브레인을 흘리게 되는 거고요. 그랬을 때 당연히 A의 체적이 줄어들게 됨으로써 이제 전체 시스템에 들어가는 냉매 충진량이 줄어드는 연구를 어, 진행을 하는 경우가 있었고, 실제로 저희 연구원에서도 진행을 했고요. 자, 제일 하단 그림 같은 경우에는 이제 symmetric과 asymmetric heat exchanger인데 그 조금 그 높이는 다르지만 판수가 달라가지고 총 용량은 동일하게 갖고 가서 drop-in test를 해봤을 때 실제로 그 비대칭형 열교환기를 적용하면 충진량을 줄일 수 있겠다. 그러니까 동일 열량을 생산하는 데 있어서 충진량을 줄일 수 있는 것을 실험적으로는 확인을 했습니다.
이 마찬가지로 이제 열교환기에 대한 설계 부분을 조금 고민을 했었던 연구들이 있어서 소개를 드리자면, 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마 어, 그 헤더가 있는 열교환기고, 이제 가운데 그림과 같이 이제 핀, 그 튜브가 이렇게 열교환기를 제작하다 보면 저기에서 그 채널들을 연결을 하는 부분에서 저게 응축된 냉매들이 고여 있는 현상들이 있어서 이 응축된 냉매들이 결국에는 충진량을 더 많이 넣는 어, 것이 이제 밝혀졌고, 이것을 줄이는 방법은 결국에는 저렇게 채널들이 고여있는 우물 형태를 없애는 어, 방법으로 이제 좌측 그 아래쪽 그림과 같이 이제 채널 안에 그, 그쪽에 이제 다 커팅 한 번 더 해줌으로써 이제 실제로 이제 냉매가 응축돼서 고여있지 않게끔 설계를 했었습니다. 한, 한 연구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안전 관련된, 아니, 세 번째죠. 예, 안전 관련된 연구도 좀 말씀을 드리면, 이제 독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실제로 작업자들이 어, 작업하다가 어디서 화재가 많이 발생할 수 있는지에 대한 가이드를 조금 제시를 한 게 있어서 어, 그림을 갖고 왔는데, 결국에는 커넥터 부분에서 국부적으로 이제 연소 하한계를 넘어가는 곳이 존재한다면 그쪽에서의 이제 화재가 발생할 수 있으니 조심해라 라고 이제 작업 지시서처럼 이렇게 제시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내기에서 이제 연, 연소되는 것이나, 연소가 아니고 이게 폭발하는 거에 대한 연구를 이제 중국에서 진행을 했었는데요. 그 좌측의 부분은 이제 실내기이고 이쪽에서 이제 국부적으로 그 연소 한계를 넘어서서 이제 실제로 그 불이 붙었을 때 불 붙고 나서 시스템이 이제 폭발하는 그 과압, 그 압력이 얼마나 되는지를 측정했었고요. 그때 당시에 한 팔백 파스칼 정도 됐다고 하고요. 마찬가지로 이제 실외기 같은 경우에도 동일한 실험을 진행을 하려고 했는데, 실외기 같은 경우에는 저렇게 이제 그 냉매가 빠져나올 수 있는, 누설이 되더라도 빠져나올 수 있는 공간이 넓, 면적이 넓기 때문에 연소환을 넘어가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기 가운데처럼 비닐을 씌워서 일부러 이제 밀폐 형태로 만들어 놓고 연소환을 넘긴 상태에서 이제 폭발성을 한번 살펴본 거고요. 그래서 비닐 쌓여져 있는 실외기 옆에 이제 화염이 크게 나타난 것은 실제로 화염이 저렇게 커진 것은 싸고 있는 비닐이 타고 있기 때문에 저렇게 나타난 거고, 아래쪽과 같은 형태로 어 이제 불이 난다면 저렇게 날 것이다 라고 제시를 했고, 그 불이 다 난 다음에 이제 케이스를 열어봤더니 실제로 이제 내부에서는 스펀지가 조금 탄 형태지 중요 component들은 그대로 살아 있어서 실제로 작동하는데 문제가 없었다라는 어, 보고를 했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과연 공간 내에 우리가 얼마나 냉매를 이제 넣을 수 있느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규제, 규제에서 이제 백, 뭐 몇 그램, 백오십 그램 뭐 이렇게 해놓은 게 있는데요. 이게 실제로는 더 많이 들어가도 안전에도 상관없다라는 주장을 이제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제일 하단부에 이제 테이블에 제일 우측편이 이제 좀 오래된 데이터긴 하지만 실제로 이제 규제에서 제시하는 이제 그 냉매 충진량의 맥시멈 값인데 실제로 계산을 해봤더니 거기에 대략 두 배 정도까지 넣어도 어, 화재 위험성이 생각보다 크지 않다라는 연구를 했었고요. 뿐만 아니라 실제 공간, 그러니까 환기가 되지 않은 공간에 대해서 앞서서 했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문만 열어놨을 때에 대한 공간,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가 활용한 생활하는 데에서는 대부분 문이 좀 열려있거나 개폐할 수 있잖아요. 그랬을 때는 충진량이 얼마나 또 늘어날 수 있는지에 대한 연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 마지막으로 이제 적용처 확장 부분에 있어서 이제 고온 히트 펌프, 그러니까 근데 그거는 백 도 이상의 이제 그 아웃풋을 내기 위해서는 이제 프로판이나 이소부탄이나 뭐 이런 것도 있겠지만 결국엔 부탄 쪽으로 많이 얘기를 하시는 것 같고요. 그래서 부탄을 활용했을 때 내부 열교환기를 적용하면 씨오피도 향상되고 이 단 압축기를 적용하면 마찬가지로 씨오피가 적용될 수 있다. 그래서 이쪽은 이제 시뮬레이션 연구를 진행했었고, 마지막에 좀 살펴보면은 우리가 최종적으로 고온을 만들어내는 데는 스팀을 좀 활용하기 위함인데, 이 스팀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그 아까 말씀드린 엠브이알 같은 것들이 좀 적용이 돼야 된다. 그래서 적용됐을 때는 어떻게 될 것이냐에 대한 연구도 진행이 됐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그 부탄의, 부탄을 좀, 좀 더 고온으로 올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연구도 진행이 됐었고, 마치 씨오투처럼 초임계 영역에서의 운전은 어떻게 하면 좋은지에 대한 이론적인 부분과 실험적인 부분으로 연구를 하시는 것들이 있었고요. 이때 당시에 씨오투와 마찬가지로 최적 냉매, 아, 최적 압력이 이제 존재함을 확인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부탄을 활용해서 이제 실제로 이제 이 단 엠브이알을 활용해가지고 백오십 도 오 바짜리 스팀을 생산하는 이제 스위, 스위스랜드의 이제 연구가 있었고요.
뿐만 아니라 이제 마이너스 오십 도 이하의 저온에서도 우리 가연성 냉매를 활용할 수 있는 그 연구가 진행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도 cascade를 좀 활용하는 연구가 좀 진행이 되고 있었고요. 이구공이랑 알일칠공 이제 활용하는 방법이나 일일오공이나 이소부탄을 활용하는 연구가 이제 진행이 되고 있어서 좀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그 마지막으로요. 이제 앞서서 중간에 말씀드렸지만 아이에이이에이 에이치피 Annex 육십사라고 해서 이제 여기서는 이십삼 년부터라고 했지만 실제적으로 이십사 년 올해부터 진행이 됐습니다. 결국에는 그 국제 협력을 통해서 그 가연성 냉매를 어떻게 또 확대를 할 것, 적용처를 어떻게 확대를 할 것이냐, 안정적으로 그 부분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있고 공유를 하는 Annex를 활동을 하고 있고요. 국내에서는 이제 여기 이길봉 박사님과 중앙대 김민성 교수님께서 참여하고 계시니까 혹여나 이제 관련된 질문이 있으시면 여쭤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